네, 이번 종목은 여러분들 혹시 이 시청자분들께서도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못 보신 분들도 많은 만한 종목인데, 요거는 제가 그 평일날 그 최고의 한방에서 소개해드렸던 종목은 아니고 토요일날에 제가 오전에 진행하는 그, 어, 종목 힐링타임에서 수급 특징주를 한번 언급을 해드렸던 종목입니다. 이번 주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였는데요. 자, 종목명은 신성 에프에이라는 회사고요. 이 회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진행하도록 할게요. 자, 이 회사는 일단 기본적으로 국내의 어떤 그, 어, 공장 자동화 분야에서, 어, 그 시장 점유율이 약 삼십 퍼센트 정도, 어떻게 보면 시장을 좀 대표하는 기업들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이제 어떤 저, 공정 자동화라는 부분이 일단 지금은 뭐 자동차를 만드는 곳이라든지 반도체를 만드는다는 곳이라든지 전부 이제 사람이 들어가는 부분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. 아무래도 위험하다든지 그런 뭐 인건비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점점 이제 자동화가 되어가는 추세인데, 자, 그 일선에 가장 앞장서서 있는 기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. 우리나라뿐만이 아닙니다. 우리나라뿐 아니라 그동안에 뭐 값싼 노동력으로 유명했던 중국도 이제는 자동화로 많은 전환되는 추세예요. 그래서 중국에 대한 시-, 현재 수출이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 있는 종목이고 그에 따른 실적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. 어, 일단 신성 에프에이는 삼 분기의 실적은 좋지 않았어요. 삼 분기 실적이 저는 바닥이라고 보고 있고요. 그래서 사 분기에는 좋을 것이다라고 전망을 한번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. 일단 삼 분기의 실적이 안 좋다는 이야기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다는 것은 어, 삼 분기의 실적은 큰 문제가 아니다. 사 분기에 좋을 것이기 때문에, 연간 실적은 좋게 나올 것이기 때문이라는 그런 시장 투자자분들의 그런 이제 마인드를, 어, 이렇게 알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. 역시 실적에 대한 부분은 저도 크게 걱정하고 있진 않아요. 이제 내년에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일 것 같고, 지금 보면은 어떤 제가 설명드린 기습 돌파에 대한 부분들이 정확하게 나왔던 그런 종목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 차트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현재 뭐 실적이라든지 회사에 대한 내용들은 다 설명드렸고, 자, 그렇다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가 하는 부분인데, 지금 보면은 예전 고점이죠. 유월 달에 만들었던 천오백 원대의 고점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. 이제 지금 조금만 올라가면은 곧바로 천오백 원대 돌파가 나올 텐데, 이 종목은 제가 예상하는 오십이 주 신고가 예상 종목입니다. 오십이 주 신고가가 가능할 것이다. 추가 상승이 가능할 것이다라고 보는 부분인데, 제가 지난 이제 토요일 날 언급을 드리고 월요일 날에 살짝 뜬 흐름을 보이다가 이제 화요일 날에 상한가를 들어가고 수요일 날에 한 차례 올라가고 오늘은 이제 자리를 잡아주는 흐름인데, 지금 자리가 정말 중요해요. 지금 만약에 내일 빠져버린다면 이 종목은 좀 더 아래에서 공략을 해보셔야 되는 구간이고, 지금 바로 쳐 올려, 올라가 버린다. 지금 바로 수급이 들어와서 올라가 버린다고 하면은 곧바로 전고점 부근인 이제 천, 천오백 원 구간까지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서 지금 어느 정도 올라온 수준이지만은 제가 말씀드린 이후로 약 한 십 퍼센트 이상 올라왔어요. 그런데도 제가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는 그만큼 전고점에 대한 그런 돌파가 가능한 종목이라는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겠고, 저는 그 오십이 주 신고가에 대한 종목들을 최근에 많이 공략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성적이 괜찮죠.
그래서 이 종목 역시 차기 신고가가 나올 만한 종목이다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 종목은 일봉에서도 기습 돌파가 나왔지만은 주봉상에서도 강한 돌파가 현재 예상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대응 가능하실 하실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현재 가격대 천사백 원보다는 약간 밀린 천삼백육십오 원이죠. 저는 이 종목 천사백 원에서 한 천삼백 원 구간에서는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라고 보고 있고, 제가 이 구간대를 잡아드린 이유는 하단 천삼백 원대가 손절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 구간 안에서는 매수가 가능하다라는 부분, 그리고 목표가는 전고점 돌파 이후 천육백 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신성 에프에이 살펴봤습니다. 국내외 공정 자동화 부분 선두 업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중국 쪽에서의 성장세 기대되는 상황이고요. 사 분기 연간 실적 그리고 내년까지도 이 실적 전망치 긍정적으로 풀이한 것 같습니다. 이 주봉상 장기 이평선 돌파 이후에 추가 상승이 가능한 자리라고 본 것 같은데요. 일단 목표가는 천육백 원, 손절가는 천삼백 원으로 대응해 보시길 바랍니다.